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수 김다현이 방송사 MBN을 상대로 백이십억 원대의 거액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에 대해 깊이 있고 풍부한 맥락을 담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출연자가 하차했다는 사실을 넘어 한국 예능 산업 전반에서 방송사와 출연자의 관계, 계약 조건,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이 미치는 파급력 등에 대한 치열한 논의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김다현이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이 현역가왕이라는 인기 트로트 경연 예능이었고, 그 무대에서 그의 활약이 상당히 주목받아온 만큼 하차 자체가 큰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 한편으로는 방송사 엠비엔의 결정 과정이나 운영 방침이 어떠했기에 소송까지 불거졌는지, 그리고 왜 김다현의 매니지먼트 회사가 백이십억 원이라는 거액을 청구하게 되었는지가 대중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사안의 가장 큰 쟁점은 김다현이 왜 갑자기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김다현은 최근 트로트 씬에서 떠오르는 신예로 몇 년 사이 방송과 무대를 통해 급부상한 인물입니다. 그동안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뽐내며 팬층을 확장해왔고, 특히 엠비엔의 현역 가왕이라는 오디션 성격의 예능에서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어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원래 이 프로그램은 한국 전통가요와 트로트를 전문으로 다루면서 이미 자리 잡은 가수들까지도 출연해 높은 시청률과 폭넓은 시청자층을 확보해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현역 가왕에서 김다현이 하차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부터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적잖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원래 프로그램 내에서도 매우 주목받는 참가자 혹은 멤버 중 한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방송을 통해 드러난 그의 노래 실력, 카리스마, 그리고 소위 아이돌 뺨치는 무대 퍼포먼스가 시청자들의 시선을 붙들었습니다. 갑작스러운 하차 결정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라는 의문을 낳을 수밖에 없었죠. 바로 이 시점에서 김다현 측, 더 정확히는 그의 매니지먼트 회사가 엠비엔을 상대로 고소를 제기하며 백이십억 원대 보상을 청구했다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연예인과 방송사의 갈등이 법적 분쟁으로 번지는 경우도 없진 않지만 이렇게 큰 금액을 요구하는 소송은 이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백이십억 원이라는 금액은 그야말로 웬만한 중소기업 인수합병 과정에서나 나올 법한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사건은 더욱 거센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다현 측이 왜 이렇게 거액의 보상을 요구하게 된 걸까요? 이에 대한 핵심적인 이유는 프로그램 하차로 인해 김다현이 입은 막대한 피해라고 정리해볼 수 있습니다. 매니지먼트 회사 주장에 따르면 김다현의 갑작스러운 하차 결정이 그의 경력에 지대한 악영향을 미쳤고 그로 인해 발생했거나 발생할 수 있었던 기회, 방송 출연료, 광고 계약, 향후 행사 등을 모두 놓쳐버렸다고 판단한 것이죠. 흔히 말하듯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가수들은 단순히 방송 몇 번 나오는 것 이상의 가치를 얻습니다. 시청자들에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고 브랜드 파워를 높이면서 각종 러브콜을 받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차로 인해 그 흐름이 단절되었다면 당연히 경제적, 인지도적 손실이 뒤따랐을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김다현이 현역 가왕에서 하차함으로써 그의 이미지 역시 타격을 입었다는 점이 매니지먼트 측의 주요 주장 중 하나입니다. 이미 성장세를 밟으며 많은 팬을 확보해온 상황에서 뜬금없이 프로그램을 떠난다는 것은 시청자들에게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아가 업계에서는 프로그램 내 갈등이 있었나, 방송사와 불화가 있었나 등 여러 추측이 난무할 수 있어 김다현이 쌓아온 이미지를 손상시킬 여지가 충분하다는 겁니다. 매니지먼트 회사는 이러한 이미지 손실, 향후 스케줄 차질, 심리적 스트레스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백이십억 원이라는 보상액을 책정했다고 봐야 합니다. 당연히 MBN 측의 입장은 아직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방송사의 내부 사정으로는 김다현 하차 배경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었다거나 프로그램 방향성이나 출연자, 교체가 예정된 스케줄이라거나 계약 조건상 문제가 발생해 불가피한 결정이었다는 등의 이야기가 공공연히 거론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 엠비엔은 아직 침묵을 지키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일부 언론 보도에서는 방송 내 갈등 혹은 기획 방향의 변화 등이 하차 이유로 거론되고 있으나 사실 확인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듯 방송사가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않는다면 김다현 측의 고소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더 폭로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방송사와 연예인 간의 갈등이 공론화되면 그 여파가 매우 크다는 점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출연자가 중도 하차하는 일은 흔치 않지만 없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그 하차가 자발적이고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라 어느 한쪽의 일방적 결정이거나 갈등으로 인한 충돌이었다면 양측 모두 적잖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시청자들은 왜 좋은 가수가 갑자기 사라졌느냐며 불만을 품을 수 있고 그 프로그램의 시청률이나 이미지는 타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연예계 전반으로 보았을 때 방송사는 출연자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지? 혹시 또 다른 가수들도 비슷한 일을 겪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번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차가 일어났을 때 출연자에게는 생방송이나 녹화에서 얻을 수 있었던 홍보 효과와 노출, 추가로 연계되었을 광고나 행사, 협찬 기회 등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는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처럼 한창 뜨는 가수라면 이 시기가 곧 경력 상승의 골든타임일 텐데 하차로 인해 활동에 막대한 지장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매니지먼트 회사가 느끼는 박탈감과 손해의식은 상당했을 것이고 이것이 곧 백이십억 원이라는 거액의 손해배상 청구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김다현은 왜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을까요? 대개 이런 법적 분쟁이 발생하면 아티스트 본인이 직접 기자회견을 열거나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글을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례에서는 매니지먼트 회사가 먼저 소송을 제기하고 김다현은 침묵을 지키고 있죠. 이는 아마 법적 절차가 시작된 이상 신중하게 대응해야 한다라는 판단일 수도 있고 일이 더 커지기 전에 회사 쪽이 먼저 정식적으로 나서서 대응하는 게 낫다라는 전략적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김다현이 개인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나 억울함이 클수록 공식적인 선언 전에 충분한 법률 검토와 내부 협의를 거치는 것이 당연하다 하겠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차하는 일이 출연자의 경력에 얼마나 큰 타격을 줄 수 있는가 라는 근본적 질문도 던집니다. 물론 예능계는 늘 치열한 경쟁과 빠른 교체로 돌아갑니다. 시청률이 높거나 화제성이 높은 프로그램일수록 새로운 얼굴을 투입하거나 분위기 변화를 위해 기존 멤버를 내보내거나 여러 실험을 지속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 과정에서 한 출연자에게 충분한 소명의 기회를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하차를 통보한다면 이는 곧 그 출연자의 커리어를 크게 뒤흔드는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김다현 측이 이번에 그 문제를 경제적 손해와 정신적 피해로 구체화하며 소송을 건 것은 그러한 구조적 불공정 내지는 불합리함에 대한 반발일 수도 있습니다. 나아가 한국의 예능 산업 구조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많은 예능 프로그램이 계약서나 출연 섭외 과정을 통해 출연자의 권리와 의무, 방송사의 권한 등을 규정하지만 실제로는 구두 협의나 관행에 의해 결정되는 사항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관행 속에서 분쟁이 생기면 출연자가 불이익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방송사 눈밖에 나면 더 이상 출연이 힘들어진다는 일종의 파워가 작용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근에는 아티스트와 매니지먼트 측도 법적 대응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김다현 사례도 그런 흐름 중 하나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MBN 쪽 사정이나 시각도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 운영상 어쩔 수 없었다거나 김다현 측과 충분히 협의했으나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거나 하차가 불가피했던 사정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죠. 또한 소송 백이십억 원이라는 금액이 과연 타당한지, 즉 실제 손해액과 인과관계가 증명될 수 있는지도 향후 재판에서 쟁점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김다현이 만약 프로그램에 계속 출연했더라도 예상되는 광고 계약이나 행사 출연료가 어느 정도였는지, 방송 중단으로 이미지 손실이 실제로 얼마의 경제적 피해로 이어졌는지를 구체적으로 증명해야 할 텐데, 이런 부분은 매우 복잡한 법률적 문제입니다. 게다가 방송사가 대체 불가한 손해를 끼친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고, 출연자 교체나 하차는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통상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는 반론을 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양측의 주장이 치열하게 맞붙는다면 해당 소송은 쉽게 결론이 나지 않을 공산이 큽니다. 그리고 그 사이 대중과 언론은 왜 김다현이 진짜로 하차했는가에 대한 더 구체적인 뒷이야기를 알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컨대 프로그램 피디와 갈등이 있었다거나 타 방송사와의 스케줄 충돌, 소속사 계약 조건 문제 등이 부분적으로 드러나면서 논란이 더욱 증폭될 수도 있죠. 거기에다 김다현이 만약 향후 입장을 발표한다면 우리는 또 다른 버전의 이야기를 듣게 될 것이고 엠비엔이 이에 대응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출연자가 하차하기까지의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곤 하니까요. 하지만 미스터트롯이나 현역 가왕 같은 트로트 경연 예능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시청자들은 실제로 가수들의 노래 실력과 퍼포먼스에 열광합니다. 그만큼 출연 가수들에게는 전국적인 인지도를 높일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죠. 김다현처럼 인기가 상승세였던 가수가 갑자기 사라지면 프로그램 입장에서도 일정 부분 시청률 손실이나 팬들의 불만을 감수해야 할 테고, 출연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짊어진 리스크와 상실감이 크기 마련입니다. 하차가 방송사의 일방적인 결정이었다면 그 충격은 더욱 클 것입니다. 팬들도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좋아하는 가수를 매주 티비로 볼 수 있으리라 기대했는데 예고 없이 그 가수가 사라져버린다면 왜? 라는 의문을 품고 방송사를 비난할 수도 있고, 혹은 김다현이 뭔가 실수를 한 건 아니야 라고 추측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투명한 해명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루머가 확산되고 갈등이 깊어질 수 있죠. 이렇듯 예능 산업에서의 하차 한 건이 지닌 의미가 결코 가볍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연예계 전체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소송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법원이 어떤 판결을 내리는지에 따라 향후 유사한 분쟁에서 중요한 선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출연자가 자신의 하차로 인한 손해를 방송사에게 구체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가, 그 금액의 산정 기준은 어떻게 되는가, 방송사의 편집권과 기획권은 어디까지 정당화될 수 있는가 등등 다양한 법적, 산업적 이슈가 걸려있죠. 만약 김다현 측이 승소한다면 다른 출연자들도 방송 중단에 따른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사례가 늘어날 것이고, 방송사는 출연 계약을 더욱 상세하고 방어적으로 작성하려 들 것입니다. 반대로 방송사가 이긴다면 출연자 하차 문제에 있어서 방송사의 재량이 폭넓게 인정되어 앞으로도 비슷한 형태의 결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건을 매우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은 이미 인기가 높고 브랜드 파워가 있는 프로그램인데 그 무대에서 다소 새롭게 떠오르던 가수가 거굴한 이유로 중도 하차했다며 거액 소송을 건 상황이니 이는 곧 방송사와 아티스트 간 관계 설정에 대한 전반적인 재검토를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팬덤의 동향도 무시 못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를 통해 엠비엔에 항의하자 진실을 밝혀달라며 목소리를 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각에서는 하차 이유가 프로그램 내 일부 갈등이나 방송의 방향성 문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은 각 출연진의 개성과 화합을 중시하지만 동시에 시청률과 컨셉 유지를 위해 특정 인물을 희생시키는 경우가 있기도 하죠. 혹은 김다현이 원하는 음악적 노선과 프로그램에서 요구하는 콘셉트가 충돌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내부 정치나 계약 조건의 문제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유들이 결합되어 방송사가 불만을 품고 하차를 종용했거나 반대로 김다현 측이 하차를 결정했는데 이를 방송사가 협의 없는 일방적 결정이라 여겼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김다현 측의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아 많은 것이 오리무중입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여러 추측을 내놓고 있지만 정작 당사자가 침묵 중이라면 구체적인 사정은 베일에 가려진 상태인 것이죠. 매니지먼트 회사가 소송을 낸 상황이니 조만간 어떤 형태로든 입장문이 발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시점에 우리가 알게 될 추가 정보는 김다현이 어떤 불이익을 겪었고 엠비엔이 어떤 과정을 거쳐 하차를 통보했는지 등등이 될 텐데 그 내용에 따라 대중의 반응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만약 방송사와 연예인 간의 갈등이 심화되어 소송전으로 이어지는 추세가 고착화된다면 한국 예능계도 일정 부분 개선이 불가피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출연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 계약 조건을 더욱 명확히 하고 하차나 교체가 필요할 경우 사전 협의를 통해 보상 방안을 마련하는 식의 제도가 논의될 수도 있죠. 이는 방송사 입장에서 제작진의 편집권과 기획권을 침해받지 않으면서도 출연자 인권과 권리를 존중해야 한다는 딜레마가 존재하므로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불거지면서 그런 문제의식이 업계 내에 퍼질 수 있다는 점은 의미가 큽니다. 김다현의 하차 이유와 그 진실이 무엇인지, 또 소송 결과가 어떻게 귀결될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언론을 통해 MBN, 공식 입장 무 김다현 측, 침묵 유지 정도의 보도만 나오고 있고 백이십억 원이라는 거액이 불거지며 세간의 이목이 집중된 상태입니다. 혹자는 이 금액은 사실상 협상의 카드일 뿐 실제로 재판까지 가더라도 인정되기 힘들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하고, 혹자는 김다현 측이 얼마나 손해를 입었으면 이런 극단적 조치를 취했겠냐며 동정론을 펼치기도 합니다. 한편 김다현 본인의 음악 인생은 어떻게 이어질까요? 만약 프로그램 하차로 당장은 위기를 맞았을지 몰라도 그의 팬덤이 굳건하다면 다른 무대나 방송에서도 활약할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소송이 어떻게 마무리되든 그가 가진 재능과 매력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테니까요. 다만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는 왜 그가 MBN을 상대로 소송을 했나 라는 이슈가 한동안 따라다닐 겁니다. 그런 부담을 안은 채로 새로운 프로그램에 출연하거나 앨범을 내게 되면 팬들도 이 문제는 해결된 건가 라고 궁금해할 터이니 어느 정도 상황이 해소되어야 더 활발히 활동하기 좋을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우리에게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 계약, 구조나 방송사 연예인 간의 역학관계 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일부 예능에서 출연자를 소비하는 방식 또는 시청률을 위해 단기간에 사람을 교체해버리는 악습 등이 문제로 지적되곤 했습니다. 반면 방송사는 프로그램 퀄리티와 기획 방향 유지, 스폰서와의 협의 등을 위해 불가피하다고 항변하기도 하죠. 만약 김다현 측이 이번 소송을 통해 이러한 구조적 문제를 제기한다면 여러 후속 보도가 이어지고 국회나 시민단체, 연예인 협회 등에서 제도 개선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시청자 입장에서는 하차라는 게 그렇게 큰 문제였나? 그냥 프로그램 안 나오면 그만 아닌가? 라고 단순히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연예계 현실은 훨씬 복잡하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에게 예능 프로그램은 만인의 인지도를 얻는 가장 빠른 창구 중 하나입니다. 한번 인기가 급상승해서 행사와 광고 러브콜이 쇄도하면 순식간에 인생이 바뀌죠. 반면 예상치 못하게 중도 탈락하거나 하차하면 다음 기회를 얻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김다현도 그런 갈림길에서 큰 타격을 입었다고 여겼기에 소송으로까지 이어진 것일 테죠. 이 사안을 보다 인간적인 시각에서 보면 김다현은 한창 발돋움하려는 시기에 꿈에 그리던 기회를 잡았다가 뜻하지 않게 프로그램에서 물러나야만 했습니다. 그 상실감과 분노, 억울함을 생각해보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한 예술가가 자신이 사랑하는 무대에서 밀려난 아픔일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방송사 탓으로 돌릴 수는 없습니다. 서로 간의 대화나 협의가 부족했을 수도 있고 계약서 조건을 엄격히 준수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양측 모두가 불의 잘못은 없고 내가 전부 잘못했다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크므로 누가 얼마만큼 책임져야 하는지는 법적 판결을 기다려봐야 알겠습니다.